지속가능한 스마트시티 솔루션, 100% 태양광 에너지로 운영되는 버스 정보 안내기 ECOBIT를 소개합니다. 혹시 그동안 전력 공급이 부족하여 버스 정보 안내기를 도입하지 못하셨나요? 또한 전력이 충분한 도심이나 신도시라도 지하 공동구로 인해 전기공사가 어렵지 않으셨나요? 전기 공급이 어려운 지역도 문제없어요. 100% 태양광 에너지로 운영되기 때문이죠. 혹시 흐린 날에 충전이 안 돼 서비스가 멈출 걱정을 하고 계시지 않나요? 하지만 ECOBIT는 흐린 날과 장마가 지속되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전력 기술로 충전 없이 한 달 이상 운영이 가능하거든요. 기존의 LCD는 햇빛에 반사되어 낮에는 잘 보이지 않고 LED는 밝은 조도 때문에 밤에는 눈이 부셨죠. 하지만 ECOBIT는 전자종이를 사용하여 낮에도 밤에도 언제나 잘 보인답니다. 한번 정리해볼까요? ECOBIT는 태양광 에너지와 저전력 전자종이를 사용하여 비용 절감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인 제품입니다. 게다가 설치와 유지보수가 간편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요. 설치 형태는 두 종류입니다. 도보가 좁거나 이용객이 적은 버스 정류장에 독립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폴형과 쉘터가 있다면 부착하여 설치할 수 있는 쉘터형이 있습니다. 제품은 디스플레이의 크기에 따라 싱글, 더블, 트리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버스 노선이 많은 정류장일수록 디스플레이가 크면 좋겠죠? 태양광 버스 정보 안내기 어떤 점이 좋은가요? 깨끗하고 스마트한 도시로 바뀌는 지름길, 우리 도시를 살리는 녹색 제품, 친환경 디지털 사이니지 솔루션, ECOBIT.